아주 먼 옛날
클리블랜드가 대도시면서 조금 의미 있는 게 뭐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5대5 연안을 끼고 있다는 거예요. 그 호수, 예, 저기가 그거예요.
네.
그 배. 예, 저희 이제 철강과 모든 화물을 나르던 그 배였.
아, 철강을 나르던.
비행장이에요. 예, 이게 강변에 있는 비행장이 참 멋있는데 저기는 그 private jet만 가요.
저기 하나 한 대 있지 않으세요?
아, 제 거야.
저기 세워놓은 거.
지금 이제 조만간 살 것 같아요.
<laughs> 저기 정말, 예.
예. 예.
자꾸 저거 제트기 지금 하라고 자꾸 이게 온다고.
예. <laughs> 저희 와이프가 약속했어요. 이게 유명한 그쪽. 이게 내가 생각하는.
와이케어 거기 그 분이 하시는 데 있나 봐요.
누가 봐도 이제 아, 이분이 내 올빼미예요. 올빼미가.
네. 나만 다른 사람들이 나만 몰래 불러갖고 오빠들은 없는데 다 오빠는 한국에 있다고.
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.